네, 예수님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가르치시고 고치신 일을 하셨습니다. 그 일을 도왔던 사람들은 제자들입니다. 아마 예수님도 힘들었겠지만 12제자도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하루 종일 수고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퇴근해야 되는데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배를 띄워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이 제자들에게는 너무 힘들고 어려운 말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옆에서 하루 종일 노동을 하고 수고를 했는데 좀 쉬어야 되는데 해질 무렵에 바다에 배를 띄우라 그랬습니다. 제자들은 스승이 한 얘기니까 순종하는 마음으로 갈릴리 바다에 배를 띄웠습니다. 예수님은 배를 타자마자 성경에 보니까 깊이 잠이 드셨다. 잠이 많아서 잠이 드신 것이 아니라 그토록 열심히 하루 종일 일했기 때문에 번아웃 됐던 것이죠. 그래서 깊이 잠이 들었습니다. 어느 정도 골아떨어졌냐면은 강풍이 불어서 배가 파산될 위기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깊이 잠이 들 정도로 그토록 피곤하게 깊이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제자들이 깨웠습니다. 제자들이 깨우니 예수님이 일어나서 강풍을 잠잠하게 하시고 밤새 파도와 사투를 벌이면서 아침이 되었을 때 거라사라고 하는 마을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에 아마 궁금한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얼마나 중요한 사람이 이 거라사란 마을에 살고 있기에 밤새도록 파도와 사투를 벌이면서 좀 쉬어야 되는데 쉬지도 않고 이렇게 자신의 모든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쓰면서 여기까지 왔을까? 정말 대단한 사람이, 정말 놀라운 사람이 여기 살고 있는 것보다. 예수님의 공생애 3년 정말 치열하게 보낸 시간이거든요. 저도 오늘 주어진 시간이 10분 같아요, 보니까. 예, 10분인데 정말 금쪽 같은 시간인데 그 시간을 예수님께서 거라사라는 그 먼 동네까지 온 겁니다. 와서 이제 누군가를 만나는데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뭐 동네에 정말 유명한 사람, 정말 영향력이 많은 사람을 만날 것이다 하는 기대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처구니 없게도 예수님께서 찾아간 사람은 그 동네에서 무덤가에 살고 있는 광인이었습니다. 미친 사람이었죠. 미친 한 사람 만나려고 그 소중한 시간을 쓰며 밤에 잠도 안 주무시면서 파도와 사투를 벌이면서 이 먼 곳까지 온 것입니다. 제자들이 생각할 때 사실 잘 이해가지 않는 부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거라사라는 동네는요, 유대인들에게는 잊혀진 도시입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의 머릿속에서 지워져 버린 도시입니다. 일부러 지워버렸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거라사라는 마을은 원래 유대인의 영토였지만 너무 헬라화되어서 헬라 문화를 받아서 철저히 헬라의 종교와 관습을 따라 사는 마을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유대인들이 정말 싫어하는 돼지를 치고 있는 마을. 근데 그 마을에 예수님이 오셔서 정말 소중한 시간을 보내시는데 미친 한 사람 만나려고 왔던 것이죠. 근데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이 미친 한 사람 고치는데 소비한 비용이 얼마냐 하면 돼지 2,000마리입니다. 돼지 2,000마리가 어느 정도 가치가 있을까? 그 마을 재산의 거의 절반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미친 한 사람을 고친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 봐도 굉장히 비생산적인 일이고 효율적이지 않은 일입니다. 시간과 돈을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미친 한 사람을 위해서 그런 많은 비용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한 영혼의 가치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에게 한 영혼은 어떤 가치가 있을까? 아마 이 미친 한 사람을 고치기 위해서 돼지 10,000마리가 필요했다. 그러면 아낌없이 10,000마리의 비용을 썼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살과 피와 목숨까지 내어줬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토록 이 한 영혼이라는 것은 예수님께는 너무 소중한 존재인 것입니다. 성경은 한 영혼의 가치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천하보다 소중하다. 천하의 가치를 우리 인간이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천하를 만드신 하나님만이 알 수 있는 것인데 천하보다 소중하다는 표현을 성경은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천하보다 소중한 한 영혼이 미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천하보다 소중한 한 영혼이 병든 사람이라 할지라도, 못 배운 사람, 가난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는, 하나님께는 천하보다 소중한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광인에게 마지막 했던 말을 혹시 기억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내 가족에게 알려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 말은 이런 의미입니다. 이 사람은 미치는 그 순간부터 아마 동네 사람들로부터 심지어 가족에게까지 이런 얘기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너는 실패한 인생이야. 너는 버림받은 인생이야. 너는 저주받은 인생이야. 너는 없어져야 될 존재야. 우리 마을을 떠나야 되는 존재야. 아마 이렇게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광인에게, 치유된 광인에게 진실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내가 진실을 너에게 얘기하겠다. 너는 저주받은 인생도 아니고, 너는 버림받은 인생도 아니고, 실패한 인생도 아니야. 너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인생이야. 이 이야기를 내 가족부터 얘기해 주렴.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사람들은 너를 잊었지만 하나님은 너를 잊은 적이 한 번도 없단다. 사람들은 너를 버렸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너를 버린 적이 없단다. 그 이야기를 해주신 것이죠. 저는 이런 예수님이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거라사 광인과 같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멀쩡히 이렇게 서 있지만요, 저는 오남매 중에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저희 바로 위에가 누나인데 제가 형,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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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저입니다. 그러니까 위로 딸이 셋이에요. 셋째 누나 이름이 명옥입니다. 옥동자를 낳으라고 옥자를 붙인 겁니다. 그래서 그 옥동자가 접니다. 근데 어머니가 배를 보니까 옛날에 배를 보면 남자인지 여자인지 알 수 있잖아요. 배를 보니까 거의 100% 여자아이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저를 죽이려고 약을 먹었습니다. 실제로. 근데 제가 안 죽었어요. 안 죽었으니까 여기 있겠죠. 근데 두 번째 약을 또 먹으려고 약을 넣는 순간 저희 아버지가 말렸습니다. 안 죽으니까 한번 나와보자. 나오면 안 되는 거죠. 예, 제가 어떻게 태어났겠습니까? 저는 어렸을 때 머리에 항상 종기가 있었습니다. 예, 아프리카 아이들이 영양실조 걸리면은 머리에 부스럼이 있잖아요. 항상 이 피고름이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걸 띄어서 먹기도 했습니다. <laughs> 아유, 잠이 확 깨시죠? <laughs> 예. 그리고 저는 말을 더듬었습니다. 예, 말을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 제 친구 이름이 병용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 이름을 부를 때 병병병병 병용아 이렇게 불렀어요. 이건 좀 좋게 표현한 거고요. 이보다 훨씬 더 말을 더듬었습니다. 제가 사람들에게 어떤 놀림을 받았을까요? 예, 제 몸은요, 지금은 보기 좋죠. 제가 벗지는 않겠지만 송중기 같은 몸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요. 예, 그런데 저는 진짜 말랐습니다. 와라바시였습니다. 가게에 물건 사러 가면 가게 아주머니가 항상 얘기했어요. 예, 좀 많이 먹어라. 먹을 게 있어야 먹죠. 저희 집은 진짜 가난했습니다. 가난한 집에 막내로 태어났고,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몸도 말하는 것도 여러 가지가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IQ를 검사했는데 제 초등학교 IQ가 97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동네에서 이제 수영하러 겨울가에 가면요, 항상 형들이 저를 물을 먹이고 이렇게 힘이 없어요. 반항할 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제가 사춘기를 맞이하면서 거칠어졌습니다. 입에는 욕을 달고 살았고요. 폭력서클 6인조에 가입돼 있어서 거의 뭐 이렇게 동네를 휩쓸었습니다. 그만큼 거칠었습니다. 그때 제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서 제 인생이 100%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서 제가 들었던 첫 마디가 무엇이냐면 너를 사랑한다는 말이었고, 이건 제가 지금까지 부모님한테도 못 들었던 말입니다. 물론 부모님은 저를 많이 사랑하시죠. 두 번째는 이사야 43장 말씀인데요. 너는 보배롭고 존귀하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여전히 저는 미련합니다. 그러나 제 IQ는 97이 아닙니다. 예수 믿고 IQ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한 128까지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처럼 바보처럼 살고 싶은 노력은 많이 하지만 제가 무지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지하신 하나님이 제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약하지 않습니다. 약한 자를 택하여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저를 강하게 하셨습니다. 제가 강한 게 아니라 제 안에 계신 하나님이 강하신 것을 날마다 경험하며 삽니다.
저희 집은 진짜 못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정반대입니다. 모든 오남매가 너무 부유하게 잘 성공을 하였습니다. 꼭 물질적인 성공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부유함이 되신 예수님이 우리 오남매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빈궁하게 사는 적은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천하보다 한 영혼이 소중하다는 이 마음을 갖고 누군가 나를 대했을 때 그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것을 온몸으로 경험한 사람입니다. 만약 우리 안에 정말 천하보다 소중한 한 영혼, 예수님이 품었던 그 마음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대할 수 있다면 저와 같은 기적이 일어나겠죠. 사람의 진심이 환자들에게 또는 사람의 진심이 여러분이 만나는 많은 이웃들에게 전해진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요 놀라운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힘입니다. 이 아침에 시간이 다 됐네요. 24분. 예. 마지막 한마디만 하면요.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진짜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미친 사람이 나았는데 동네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잔치가 열려야 되는데 예수님 보고 떠나라 그랬습니다. 미친 사람 어디 있는지 보지도 않습니다. 그 사람이 나았는데 그 사람은 우리와 함께 밥을 먹고 어렸을 때 자라난 이웃 아저씨일 수도 있고 내 친구의 아버지일 수도 있고 내가 아는 동네 아주머니 남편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나았는데 아무도 그 사람에 관심 갖지 않고 돼지 2,000마리 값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돼지 2,000마리 잃었다는 그 상실감에 빠져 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가 그런 것 같습니다. 인간의 존엄성이요, 돼지 2,000마리 값보다도 못합니다. 예. 그러나 우리들은 그렇게 대하면 안 되죠. 인간의 존엄함, 그 사람이 가난하든 부하든, 저희 교회가 노인복지를 합니다. 가난한 사람도 오고, 예, 부한 사람도 옵니다. 그 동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옵니다. 구립 노인복지가 아니라 제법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반장부터 저 모든 봉사대원들이 대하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정말 친절하게 가난하든 부하든 그 사람이 천하보다 소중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 대할 때 그 어르신들이 변화되고 그 어르신들이 교회에 나오는 것까지 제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정말 천하보다 소중한 귀한 한 영혼에 대한 예수님이 품었던 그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그 마음으로 그 사람이 가난하든 부하든 많이 배웠든 못 배웠든 거칠든 교양이 있든 상관없이 누군가를 진지하게 대한다면 제가 볼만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기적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